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주차된 덤프트럭 후미를 추돌하여 즉사한 경우 안전벨트를 착용하였고 이 주 전 가족여행을 다녀왔으며 유서가 없더라도 제동장치를 강하게 밟지 않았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대전고법 이천이십이 나 일사칠육칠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 사건 제삼 보험계약 체결일로부터 약 이 개월 후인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자정 십일 분경 자신의 카니발 차량을 운전 중 진행방향 도로의 좌측 가장자리에 주차되어 있던 덤프트럭의 후면을 충격하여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나 이 사건 사고가 우연성을 결여한 사고 또는 망인의 고의에 의한 사고인지 여부에 관한 판단. 관련 법리. 보험금 청구자로서는 사고의 외형이나 위험으로 보아 피보험자가 예견하거나 기대하지 않은 과실로 외래의 사고 발생이 가능하다는 점을 합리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정도로 증명하면 사고의 우연성에 관한 증명을 다하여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였다고 보아야 하고, 반면에 이러한 경우에는 보험자가 그 사고가 피보험자의 고의에 의하여 발생한 것이라는 점을 일반인의 상식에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증명하여야 보험금 지급 책임을 면하게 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 판단. 앞서 본 증거에 의하면 카니발 차량이 오국도를 주행하다 국도 연결로에 진입한 이후 전방에 주차되어 있던 덤프트럭을 들이받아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는데, 이러한 유형의 교통사고는 운전자의 졸음운전 또는 순간적인 판단 오류 등의 과실이나 기타 예측할 수 없는 사유를 원인으로 하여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것이므로 이 사건 사고는 일단 우연한 외래의 사고에 해당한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의 졸음운전 또는 순간적인 판단 오류와 같은 과실에 의하여 발생한 것이 아니라 망인의 고의에 의하여 발생한 것이라고 봄이 타당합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쟁점 가, 졸음운전 여부. 피고들이 교통사고 감정사 N에게 개인적으로 의뢰하여 작성된 교통사고 감정서에는 이 사건 사고 오 초 전에 조향핸들 각도인 우측 이십오 도를 그대로 잡고 있으면 사고 지점까지 선회 가능한 도로의 구조로 조사된다며 조향핸들 각도가 우측 이십오 도로 틀어지기 전후 시점인 이 사건 사고 오 초 전 무렵에 망인이 졸음운전을 하였을 경우 국도 연결로의 형태에 비추어 망인이 조향핸들을 작동시키지 않았어도 카니발 차량이 그대로 덤프트럭을 충격할 수 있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망인이 가속페달 위에 있던 발을 제동 페달 위로 옮겼고 이후 두 번에 걸쳐 제동 페달을 밟은 것이 무의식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기 어려우므로 망인이 졸음운전으로 한 것이라고 믿기는 어렵습니다. 쟁점나 어두운 도로 상태가 사고에 영향을 미쳤는지 여부. 변속차로와 국도 연결로에는 모두 조명시설이 없었고 이와 관련하여 피고 측 감정서에는 카니발 차량의 등화장치 중 미등만 점등된 상태 또는 전조등 일부가 불량인 상태로 주행할 경우 덤프트럭을 뒤늦게 인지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 사건 운행 정보상 위 사고 일 점 오 초 전부터 제동 페달이 작동되고 그 무렵 조향 핸들의 각도도 변한 반면 바퀴 잠김 방지 시 제동장치는 작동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 망인이 덤프트럭을 뒤늦게 인지하고 동시다발로 제동 페달과 조향 핸들을 조작하였기 때문에 바퀴 잠김 방지식 제동장치가 작동될 정도의 힘이 미처 전달되기 전에 덤프트럭에 충격하였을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망인은 이 사건 사고 당시 카니발 차량의 전조등을 제대로 켜고 운전한 것으로 판단되는 바 국도 연결로가 내리막 구간임을 감안하더라도 덤프트럭 후부에 여러 군데 반사지가 부착되어 있고 덤프트럭의 차고도 높았던 점, 국도 연결로는 우측으로 휜 도로이고 덤프트럭 앞에는 최소 세 대 이상의 차량이 위 도로를 따라 주차되어 있으며 이 차량들 모두에도 후부에 반사등이 있었던 것을 감안하면 가령 덤프트럭 후부에 부착된 반사지가 오염 등으로 인해 잘 안 보였다고 하더라도 그 앞에 주차된 차량들은 쉽게 식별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 점, 게다가 카니발 차량은 일반 승용 차량보다 운전석 높이가 높아서 전방 시야 확보가 용이한 점, 그럼에도 이 사건 사고 당시 카니발 차량 전면부의 좌측 일부가 아니라 전면부 전체가 덤프트럭 후부를 들이받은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이 어두운 상황에서 덤프트럭을 뒤늦게 발견하고 이를 미처 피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위 사고가 발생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망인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중앙선을 침범한 교통사고를 일으켜 육 일간 입원한 경험이 있는 점까지 아울러 고려할 때 불과 이 개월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 전조등을 제대로 켜지 않거나 전방을 주시하지 않는 등 부주의하게 운전을 하였을 것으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쟁점 다 망인이 고의로 덤프트럭을 추돌한 것인지 여부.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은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있었는데 이와 관련하여 피고 측 감정서에는 고의적인 충돌사고를 유발하는 경우 충격력을 증가시켜 심각한 상해를 발생시키기 위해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는 특성과는 거리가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위 사고 당시 카니발 차량의 속도나 덤프트럭의 차 높이 및 덤프트럭의 중량, 카니발 차량과 덤프트럭의 충격 모습 등을 고려할 때 망인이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고로 인해 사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므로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있었다는 사정으로는 사고가 망인의 고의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사정들을 고려하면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의 고의에 의하여 발생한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오 국도와 변속차로는 최고 제한 속도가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임에도 망인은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상의 빠른 속도로 카니발 차량을 운전하였고 편도 일 차로로 좁아지고 우측으로 휘어진 국도 연결로에 진입할 당시 및 진입한 후에도 시속 백 킬로미터 전후의 빠른 속도를 유지하였습니다.
일반적인 운전자의 경우 일 차로로 좁아지는 무곡선보 도로로 진입할 때 상당히 감속하는 점을 감안하면 이는 매우 이례적인 운전 행태이고 당시 야간이며 주위에 아무런 조명시설이 없었던 점까지 감안하면 더욱 이례적이라고 할 것입니다. 망인은 국도 연결로에 진입한 후 전방 약 육십 미터에 주차되어 있던 덤프트럭을 보았을 것임에도 제동 페달을 강하게 밟지 않아 카니발 차량을 멈추거나 속도를 줄이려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국도 연결로가 편도 일 차로이고 덤프트럭 우측으로 차량이 통과할 수 있는 공간이 좁았던 점을 고려하면 이런 망인의 운전 행태가 매우 이례적이라고 할 것입니다. 비록 망인이 이 사건 사고 일 점 오 초 전부터 가속 페달은 밟지 않고 제동 페달만 밟았지만 덤프트럭과의 추돌 직전 카니발 차량의 속도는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로 충분히 빨랐던 점, 제동 페달을 밟았다고 하나 바퀴 잠김 방지 시 제동장치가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카니발 차량의 속도를 감속시킬 의도로 강하게 밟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점, 사고 지점 부근 노면에 급제동 타이어 흔적이나 조향 핸들을 급하게 돌렸을 때 생기는 빗살무늬 타이어 흔적이 없었던 점, 오히려 위와 같은 카니발 차량의 속도나 카니발 차량의 덤프트럭 충격 후 모습을 볼 때 망인은 사고를 피할 의사가 전혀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감안하면 이처럼 망인이 사고 직전 제동 페달을 밟았다는 사정으로는 이 사건 사고에 관한 망인의 고의성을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망인은 K에서 퇴사한 이후에도 여전히 직장을 얻지 못했고 별다른 수입도 없었던 점, K로부터 가족들과 함께 거주하던 사택에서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까지 퇴거할 것을 요구받았으나 이사할 주택을 보유하고 있지도 않았던 점, 합계 백팔십이여만 원의 월 보험료를 납입해야 했고 일부 보험의 경우 불과 이 개월분의 보험료밖에 납부하지 않았지만 교통사고로 사망할 경우 피고들이 합계 이십일억 원의 보험금을 받을 수도 있는 점, 망인은 보험 모집인으로부터 근무했던 피고 D의 도움을 받아 기존 보험계약이나 추가 보험계약을 체결한 것이므로 해당 보험금이 총 얼마인지 잘 알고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 점 등에 비추어 망인에게는 이 사건 사고를 발생시킬 만한 동기가 충분히 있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망인의 사망 후 부검 결과 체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이었고 특별한 약물도 검출되지 않아서 망인이 알코올이나 약물 등의 영향을 받으며 운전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 점, 국도 연결로는 망인이 평소 사택에 가기 위해 이용한 도로가 아니었던 점 등을 고려하면 위 사고가 망인의 의도와 무관하게 우연히 발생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피고들이 제출한 증거들에 의하면 망인이 자녀들인 피고 E, F, G, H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고 단란한 가정을 영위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정은 오히려 망인이 고의로 이 사건 사고를 발생시킬 만한 유인이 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비록 망인이 유서를 남기지 않았지만 망인이 이 사건 사고를 통해 달성하고자 했던 목적이 가족인 피고들의 보험금 수취였다면 오히려 유서를 남기지 않는 것이 그 목적에 부합하는 측면도 있다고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점 고맙습니다.